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류시화 시인의 시 새와 나무의 내용입니다. 바람 없는 산속에 나무들이 움직임이 없는데 어떤 나무가 흔들립니다. 새가 날아와 앉았기 때문입니다. 별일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나만 흔들리는 것은 당신이 내 안에 날아와 앉았기 때문입니다. 새는 나뭇가지에 집을 짓고 나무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지만 나만 홀로 흔들립니다. 당신이 내 안에 집을 짓지 않는 까닭입니다. 시인의 시같이 나만 흔들립니다. 그리고 오지 않는 사람을 갈구합니다. 아주 잠시만, 아주 잠시만이라도 나와 같이 있어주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그를 불러봅니다. 안녕, 브리다. 김다원. 나는 영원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 잠시만 나와 같이 있어 주세요. 그대와 있는 동안 세상엔 그대만 있는 듯이 사랑하겠어요. 바람이 불면 그대의 숨결인 양 안을게요. 눈이 내리면 그대의 품인 양 안길게요. 별을 볼 때나 구름을 볼 때나 웃겠어요. 그대와 함께 있는 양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듯이 웃겠어요. 비가 내리네요. 우산을 준비할까요? 아니요. 맨몸으로 맞을래요. 그대가 비로 오고 싶은지 누가 알겠어요. 사랑해요, 브리다. 얼굴을 들게요. 그대 거기 있나요? 고맙습니다. 김다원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